네, 안녕하세요. 피스입니다. 오늘은 저번 편에 이어서 이 악보에 다이나믹을 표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이나믹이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보통 찬양을 하다 보면은 브레이크가 있기도 하고요. 아니면 악기가 빠지고 목소리로만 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피아노와 보컬만 나오는 경우, 이렇게 다양하게 찬양팀에서 다이나믹을 신경 써서 부르는데요. 이 인도자가 원하는 이 다이나믹을 이 악보에 표기를 해두면 반주자들이 보고 그 다이나믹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고 소통하는 데도 훨씬 도움을 줍니다. 자, 지금부터 저는 인도자의 입장에서 다이나믹을 한번 표기해 보겠습니다. 자, 저는 먼저 인트로에 모든 밴드가 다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band in이라고 표기를 해두겠습니다. 그리고 이 A verse 구간에서는 피아노와 보컬만 나왔으면 좋겠고, 이 B 파트, 즉 코러스 파트부터는 이제 밴드가 다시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Band in이라고 썼습니다. 자, 이렇게 쭈루룩 갔다가 이 브릿지 부분이 끝나고 나서 저는 브레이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목소리로만 찬양을 하고 싶습니다. 자, 이 B 파트가 끝난 다음에 밴드가 다 들어와서 이제 나머지 세 번의 반복을 이제 밴드와 함께 연주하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악보에 인도자의 입장에서 어떻게 다이나믹을 가져갈 것인지에 대해서 표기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표기를 하고 반주자들에게 주면은 반주자들이 여기서 내가 들어갈 부분이다, 여기서 내가 빠져야 될 부분이네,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캐치할 수 있기 때문에 소통에 훨씬 유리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 다이나믹을 악보에 표기해서 소통을 해보세요.